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 강화도 왔습니다. 네, 지금 뒤에 화면 보이시죠? 여기는 난정 해바라기 정원이 있는 곳이고요. 오늘 회원들과 함께 강화도 돌아보고, 네, 석모도 또 가고, 또 빨간 그 칠면초 지금 굉장히 예쁘다고 합니다. 거기 가서 또 사진도 찍고, 또 복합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한 스페인 마을이라고 있어요. 이제 복합 카페가 되는데, 예, 거기도 가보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가는 데가 있습니다. 예, 거기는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같이 함께 출발 전에 구독, 좋아요 꼭 아시죠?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해바라기가 <clears throat> 그렇게 지금 다 죽어가는 중이에요. 다 피고 이제 끝났네요, 해바라기들. 동네 한 바퀴. 아, 오늘 목소리가 왜 이러지? 둘러볼게요. <clears throat> 난정리 해바라기 마을 정원. 이동. 대룡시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대룡시장 쭉 이제 가볼게요. 초입입니다. 선 나오고요. 네, 여러 가지 각종 그릇들 나오네요. 뭐 여러 가지 많네요. 여러 가지 맛있는 거 나옵니다. 교동 마님댁. 대룡 우물 카페 정원. 여기 지금 커피숍에서 맛있는 거를 사 먹어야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정겨운 초등학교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예쁜 낚시탈 이런 게 돼 있네요. 무인 카페 또 예쁘게 되네요. 아, 호박과 호박고 아주 이쁘죠? 여기 우물과 빨래하는 아줌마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바닥에 땅콩을 말려놨어요. 여기 빨래하는 아줌마들 계시네요. 아, 여기 교동 스튜디오 완전 레트로 감성이에요. 아, 교복 모습부터 여기 교동 극장도 있어요. 여기 완전 레트로 쩝니다. 아, 여기 꽃 고무신 있어요. 꽃길만 걸으세요. 제비가 물어다준 박씨 쫙 나갑니다. 돈지갑 나오네. 어머, 이게 지갑이랍니다. 5만원권 지갑. 쑥차도 한번 드시고요. 아우, 여기 지금 맛있는 떡 비비고 있어요.
네, 맞아요.
아이고, 맛있겠다.
스타에 가려고 우리 국민들한테는 찹쌀로 하는 인절미를 못 먹게 했어요.
아, 이게 이북식 강아지 떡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런 게 있네요. 가게들이 너무 많아요. 청춘 브라보. 여기 예쁜 꽃차. 말 타는 것도 있어요. 잠깐만요. 우와. 아, 여기 술빵, 교동 술빵, 이발관. 아기자기한 데가 많아요. 찹쌀 모찌떡. 아유, 지금 아주 맛있게 빚고 계시네요. 폭탄 10원 빵. 아, 여기 연탄 갬성 쩝니다요. 여기 찹쌀떡 과일과 콜라보 너무 예뻐요. 여기 먹을 거 천재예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레트로 쩔주. 쌍화차도 다려주시고요. 여기 생강 젤리도 있고요. 아유, 여기 아주 그냥 먹을 거 천지네요. 오란다도 있고요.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설탕 안 들어갑니다, 오란다.
어머, 여기 빗자루도 있어요. 어머,
근데 갈대 빗자루는 남자들은 사가면 안 돼.
갈대 빗자루랍니다.
갈대처럼 흔들리면 안 돼, 남자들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여기 계란도 있고요. 어머, 여기 세상에 여기 별의별 거 다 있어요.
1950년대라고 써놨잖아요.
어머, 여기 빗자루도 이거 지기도 또 있어요. 이 햇밤이요. 아유, 알도 엄청 굵네요.
아이고, 이거는 언제 빠져.
간판이 멋있어요. 생들기름 비빔밥이라네요. 아, 여기 아주 특이한 가게입니다. 여기 카페로 개조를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레트로 감성 뿜뿜이고요. 이쪽 약간 허름한 가게가 있는 것처럼 하다가 이쪽으로 돌리면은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어머, 여기 안으로 들어갈수록 멋있네요. 이거 서부 텍사스 풍인가요? 아, 이런 감성이에요. 여기는 하얀 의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천정도 멋있어요. 오, 철골조가 그대로 이렇게 드러납니다. 이동. 아, 여기 지금 석모도 섬의 칠면초. 요거 빨간 거 밑에 있는 식물. 네, 이거를 칠면초라 그래요. 아, 여기 석모도 칠면초. 아, 지금 저쪽에 전망대가 있어요. 저기까지 가볼게요. 자, 쭉 돌면서 가면요.
찍으시죠?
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칠면초 여기 끝까지 다 펼쳐져 있네요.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래로 내려왔어요. 밑으로. 네, 전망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빨간색 칠면초 이렇게 생겼어요. 네, 강화도 석모도 칠면초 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해가 또 쨍쨍 떴다가 살짝 해가 들어갔어요. 아, 오늘 날씨 좋고요. 곧 있으면 이제 추석이 됩니다. 아, 일가 친척들, 가족들 다 만나서 좋은 시간, 뜻깊은 시간, 또 조상님께 예를 다하는 시간을 갖추시기를 바라고요. 에, 추석 그 연휴가 좀 꽤 되잖아요. 그 많은 날들 이렇게 좋은 자연과 함께 벗삼으면서 푸르른 가을 하늘, 아직 좀 덥기는 하지만 가을 초입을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망대 끝까지 다 왔어요. 전망대 위에서 바라볼게요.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 아, 저쪽에 이제 바다 보이고요. 강화도 섬, 석모도, 칠면초입니다. 여기까지.
아, 뒤에 그림 정말 그림이죠. 네, 전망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360도 시계가 다 뻥 뚫려 있어서 네, 뒤에 이렇게 조망대 조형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바다 밑에 그 위에 땅 위에 빨간색으로 된 저 풀들, 저 풀의 이름이 칠면초입니다. 네, 계절을 타서 지금 한창 색깔이 예쁠 때고요. 이게 또 이제 겨울이 되면 다 이제 푸르딩딩하고 다 죽어버리고 다시 또 색깔이 되려면은 1년이 걸립니다. 네, 강화도, 석모도, 칠면초, 풀과 함께 하는 시간입니다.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쌈밥이네 점심 먹어요. 쌈밥이네 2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쌈밥이네 1층. 쌈밥이네 식당 앞입니다. 앞에 바다가 바로 보이고요. 여긴 또 스페인 마을 여기 주차장이 보여요. 식당에서 바라보는, 통창으로 바라보는 강화도 모습입니다. 아니, 바다 모습입니다. 쌈이 엄청 많죠? 맛있겠죠?
만나겠어요.
우렁이 쌈장이죠. 스페인 마을 가볼게요. 밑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스페인 마을 바다 전망도 있어요. 스페인 마을 예쁘고요. 미니 장터도 있고요. 저 풍차 상징 스페인 마을, 네, 이렇게 됩니다. 미니 폭포도 있어요. 미니 시장이 또 있네요. 옷도 팔고요. 인형도 팔고요. 로봇도 팔고 있어요. 아, 이거 지금 작가님께서 직접 그린 거예요. 직접 그리고 계십니다. 예쁘게 그리시네요. 아, 여기 능소화가 또 너무 예쁘게 피어 있네요. 이렇게 저쪽으로 쭉 올라가게끔 되어 있어요. 오! 아, 이 햇빛 받는 능소화 너무 예뻐요. 여기는 또 미니 폭포같이 되어 있네요. 레스토랑을 거쳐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저쪽에 너무 멋있네요. 아, 네. 저쪽으로 갈게요. 아, 이 ocean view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네요. 끝까지 바다 다 보이고요. 오, 여기 분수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물 다 흐르게 돼 있고, 오, 이렇게 되면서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멋있는 곳이 나오네요. 저쪽으로 또 이렇게 바다 보이고요.
아우, 예쁜 고양이도 있어요. 여기 좀 쳐다봐 주세요.
아, 예뻐랑 도망가네요. 아, 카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너무 멋있어요. 시원해 보이고요. 진짜 스페인이 따로 없습니다. 저쪽 ocean view 다 보이고요. 너무 멋있네요. 꽃도 이쁘고요. 저기는 피아노 위처럼 이렇게 이 분리가 공간이 됐네요. 아, 여기 군데군데 예쁜 조경이 너무 많아요. 햇빛 반짝반짝거리는 길도 너무 예쁘고요. 아, 이 바닷가 길도 너무 예쁩니다. 오, ocean view 끝내주네요. 잠깐 하늘을 볼까요? 아, 이 나무도 싱그럽. 아, 지금 배가 움직이고 있네요. 아, 여기 사진 스팟이 너무 많아요. 멋있는 곳이 너무 많네요. 이동. 지금 김포에 내렸어요. 또 가볼게요. 김포 라베니체 왔습니다. 수상도시 시원한 분수가 있어요. 아, 호반의 도시답게 지금 분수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는 키가 컸었는데 좀 줄어들었네요. 이 양쪽에 지금 분수가 있어요. 이쪽 저쪽 바로 마주하고 지금 이제 키 큰 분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공연을 하고 있어요. 여기 옆에 여기가 이제 호반 무대가 되겠습니다. 귀여운 조형물도 있어요. 아, 터졌어요, 분수. 타고 올라왔어요. 아, 위에서 보니까 또 이렇게 보이네요. 역시 한눈에 쫙 보입니다. 자, 수변도시 김포 라베니체. 오늘 구름이 굉장히 예뻐요. 오. 있는 거북이에요. 어머, 기저귀를 찬 건가요? 아니면은 이거 어디 아파서 이런 건가? 왜 어떻게 된 거지? 모르겠네. 예, 애완 거북인데 집에서 갖고 오셨대요. 혹시 오줌 쌀까봐 기저귀를 일부러 이렇게 채워놓으셨다고 하네요.
팬티 기저귀 입혔네요.
어머, 이러시구나.
팬티 기저귀.
어머, 이런 것도 있군.
인스타 육지 거북이 치치 검색하시면 돼요.
육지 거북이?
치치.
칙치?
네, 육지 거북이 치치 검색하시면 나와요.
어머, 육지 거북이 칙치 검색하면 나온답니다. 어머 세상에, 집에서 기르는 애완
이게 소같이 한 번에
거북이래요. 어머 세상에, 이런 것도 있네. 어머,
집에는 크게 한 250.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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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얘가 산책 나온 거구나. 어머, 어항을 벗어나서 산책 나왔답니다.
육지 거북이어서 어항에 안 살아요. 육지에만 살아요.
어머, 육지에만 산대요. 어머, 이렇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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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도 잘 뜯어먹네. 어머, 어머, 세상에. 오, 풀 잘 먹어요. 계속 이렇게 물로 연결되는 도시예요. 어머, 여기 지금 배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이 역광이라 이게 시큼해서 잘 안 보이는데, 네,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지금 배가 네, 초승달 모양의 배가 지금 움직이면서 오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저 뒤에 하나 또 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배. 모양이 다르네요. 구조견, 아, 이거 구조견이구나. 아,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아, 지금 햇볕이 너무 뜨겁고요. 저 분수 쪽으로 가볼게요. 멋있죠? 팔베개 하고 좀 누워보시죠. 아, 베니체. 자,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갑시다.